저번에 잠깐 방송 나갔을 때 그 말씀드렸지만
네. 방문 요양, 방문 간호, 방문 목욕 세 가지로 되어 있는데 그중에 방문 간호가 실제로는 잘 안 돼요.
아,
그걸 제공할 수 있는 센터가 좀 부족하고 센터가 할 수 있는 여건이 잘 안 되어 있고 좀 어르신들이 많습니다.
아, 아, 아,
그런 분들이 본인이 원래 하시는 컨텐츠에만 집중하시고 있으면 그 본인이 가지고 있는 흡인력을 가지고 커머스를 하실 수 있게 만들어져 있는 게 저희 사업입니다.
음, 음, 음,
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개인을 대상으로 하지만은 파트너십을 하는 게 안 될 이유가 뭐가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.
음,
그래서 시니어티비가 갖고 계시는 구독자와 저희들이 갖고 계시는 커머스 모델을 결합해서 다른 투입 없이 편하게 갈 수도 있다.
음, 음, 음. 맞습니까?
네. 하나, 둘, 셋. 스마일요. 하나, 둘, 셋.